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tracer 모델 지금 이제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 그 리튬 배터리 이제 보호 설정하는 거 이제 직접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얼마쯤 여기가 요 세팅할 게 많이 있어 가지고 지금 이제 같이 세팅하면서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배터리만 먼저 연결하시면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전원 넣고요. 액정에 이제 화면 들어오고, 이제 리튬 배터리 사용하실 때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온도 센서 요거를 이제 빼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요거 빼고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피씨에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요 가지고 계신 잭을 가지고 아무 때나 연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연결된 상태에서 지금 이제 그 이제 다운받으신 어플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화면이 뜨거든요. 어. 첫 번째 창은 지우시고, 네. 그다음에 이제 파라미터라고 있어요. 네. 네 번째 파라미터 클릭하시면, 그다음에 두 번째 어, 컨트롤 파라미터 해가지고 또 두 번째로 가시면 어, 리튬 배터리 controller product 되어 있거든요. 예. 요거를 클릭하시면 화면이 바뀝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read를 있죠. Read를 한번 누르시고, 그럼 현재 배터리 상태를 인식하거든요. 어, 작동 성공이라고 영어로 뜨고, 어, 지금 기본 설정이 이제 sealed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제 이 타입에서 요거를 리튬 배터리로 바꾸시고, 그다음에 지금 유저 되어 있는 거를 엘아이에프이피오포, 여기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준말이니까 예, 아, 요걸 클릭하시면 되고, 배터리 용량 설정은 크게 관계는 없는데 뭐 대충 해 놓으시면 됩니다. 뭐 육백이나 최대 구백구십까지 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리튬 배터리 protection이라고 여기를 지금 disable 되어 있는데 요걸 enable로 바꾸셔야 돼요. 요렇게 해야지만 리튬 배터리 이제 보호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예. 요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가셔가지고 어 지금 이번 오늘 저희가 설정한 거는 주문받은 게 이십사 볼트라서 이십사 볼트, 십이 볼트면 십이 볼트 하시면 되고요. 예.
저는 이십사 볼트니까 이십사 볼트 하고, 예, 어, 직렬 개수, 음, 요거를 사인데, 어, 저희는 이번에 지금 이십사 볼트니까 직렬 개수가 팔이거든요. 이렇게 설정 바꿔 가지고, 어, 어, 네. 자, 어, 다시 말씀드리면 십이 볼트일 때는 십이 볼트 사직렬 그대로 하시면 되고, 이십사 볼트는 이십사 볼트 팔 직렬 이렇게 하시면 돼가지고 되고, 그 다음에 예, 업데이트 누르면 예, 작동 성공, Operation Successful이라고 뜨거든요. 이걸 확인 누르시면 이제 정상적으로 세팅이 끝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리튬 protection이거든요. 예. 요거를 이제 enable로 바꿔야지만 그 리튬 배터리 보호 기능이 작동하고, 지금 이제 리튬 배터리 쓸 때 특히 만충전 때 보호 기능이 작동해서 컨트롤러의 보장, 고장률이 좀 많이 낮아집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설정을 끝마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앱은, 앱은 끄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지금 십이 볼트 설정되어 있는데, 어, 이십사 볼트로 바꿨기 때문에 지금 오류 표시 뜨거든요. 네. 지금 현재 연결된 배터리가 십이 볼트라서 그런 거고, 이십사 볼트 배터리 연결하면 자동으로 작동하고요. 네. 요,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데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좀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